올 한 해도 참 많이 부족한데 하나님의 은혜로 대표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또 내년 한 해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뜻을 잘 붙잡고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귀한 목사님들과 또 우리 미래목회포럼 회원으로 섬기시는 모든 분들 함께 한 마음 돼서 새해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한국교회를 향한 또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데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정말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고 그리고 교단, 교파 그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2003년부터 시작된 미래목회포럼 정말 한국교회 띵크탱크 역할도 했고 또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늘 쓰임받았는데 내년도 미리 살아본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내년 한 해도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함께 마음을 모아서 힘있게 한국교회와 또 우리나라와 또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세계 선교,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까지 이루어지는데 미력하나마 함께하고 또 배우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